우리 교회 노처녀가 하나 있는데 걔 진짜 천사야, 천사. 진짜 기도 많이 해, 걔는. 근데 막 걸어 나오는 게 난 가는데 목사님의 안수 좀 해주세요. 왜 배가 아파요? 그래? 약을 먹어봐. 약 먹었어요. 근데 안 나요. 그래. 병원을 가봐. 병원 가봤어요. 머리 아무 이상 없대요. 성모병원을 가봐. 거기도 가봤어요. 머리 아무 이상 없대요. 대학병원을 가봐. 거기도 가봤어요. 머리 아무 이상 없대요. 보낼 데가 없어 이제. 약도 먹어봤다. 병원 다 가봤다. 보낼 데가 없어. 그래서 내가 다시 물었어. 그러면 내가 기도하면 나을 것 같아. 근데 또 네 그래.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나는 기도해도 안 나을 것 같은데 지는 안수 받으면 나을 것 같다는 이 믿음이 나보다 더 좋아 이게. 그래서 나는 안수를 할래서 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그때 이제 안수를 하는데 내 마음속에 하나님 귀한 딸이 배가 아픈데 약 먹으면 안 낫고 병원 가면 이상이 없다 하니 뭐 이래야 되는데 막 주여 쳐다봐. 얼마나 세게 기도를 했냐면 걔 한 명 안수하고 목을 다시 버렸어 내가. 그때 또 내가 알아낸 게 능력이 없을수록 시끄럽다는 걸 깨달았어. 발악을 한 거야. 한참 기도를 하는데 느낌이 좀 이상해. 느낌이 눈 떠봤더니 얘가 이 사지가 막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사지가 막 왜 이래? 왜 이래? 하더니 막 이렇게 하더니 이 공그리 바닥에 그냥 뻥 떨어지니 쭉 뻗어버리는 거야. 가슴이 덜컹하네. 이거 죽었네. 뇌진탕 오네. 아, 기도원에서 안수하다가 사람 죽는다는 게 이런 경우. 이래서 안수 이런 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웃음이 나와 지금 나는 가지고. 한참 있었더니 부들부들 털고 일어나더니 아유 목사님 나 살았어요. 나 살았어요. 근데 나타나는 거야. 어씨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 예배 때 간증을 했어. 아 새벽에 있었던 일을. 그랬더니 전 교인이 한 줄로 서서 다 나오는 거야. 뭐 해달라고? 안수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안수를 했어. 그랬더니 어떤 건 괜찮고 어떤 건 쓰러지고 괜찮고 쓰러지는데 제가 성경을 이미 고등학교 졸업할 때 몇십 번을 읽었어요. 하루에 30, 30 읽으면 한 달에 한 번 읽거든. 1년이면 12번 읽어. 그런데 그렇게 읽어도 안 보이던 구절이 눈에 띄는 게 누가복음 4장 33절이었어요. 시작. 회당에 그만. 그만. 회당은 요즘 말로 하면 어디요? 교회가 아니고 교회당에. 응, 그렇지. 시작. 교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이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뭐하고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저 구절이 보여지는 거야. 나는 저 구절은 예수님이 나오는 건 줄 알았지. 근데 가만히 있어봐. 성경을 보니까 처음에 누가 했어요? 예수님이. 그 다음에 제자들이, 그 다음에 제집들이, 그 다음에 아, 저거는 예수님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다 할 수 있는 능력이구나.
아멘. 아멘. 아멘.
저게 구절이 이제 체험하고 나니까 저게 보여지는 거예요. 40절. 40절 시작. 해질 적에 그만. 해질 적은 언제예요? 저녁에. 저녁에. 지금 저녁이 각색병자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요통, 치통, 생리통, 암, 중풍, 고혈압, 전립선, 디스크 또 빠진 거 뭐 있어? 어? 하여튼 병자 대태로 했어. 그러니까 예수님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었다는 게 뭔 말이야?
안수.
안수했어. 그랬더니 41절 시작.
여러 사람
그만. 만약에 저기에다가 모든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면 이렇게 써놨으면 각색 병자는 다 뭐 들린 사람이야?
귀신 들린 사람.
귀신들. 근데 모든 사람이 아니고 무슨 사람?
여러 사람.
그러면은 여기로 가져오면 여러분 전체가 환자라고 해봐. 내가 일일이 안수했어. 그러니까 다는 아닌데 이 중에 여러 명에서 뭐가 나가?
귀신.
아하, 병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병이 있고 귀신에 의한 병이 있구나. 그럼 어떤 게 그냥 병이고 어떤 게 귀신에 의한 병일까 하다가 알아냈어. 노하우로. 첫째, 나는 아파서 못 살겠는데 병원에 가면 아무 이상이 없다는 사람 있죠. 이거 의심해봐라. 두 번째, 약을 먹으면 나아야 되는데 아무리 약을 먹어도 안 나으면 이것도 의심해봐라. 세 번째, 이거 중요한 겁니다. 아프면 나으려고를 해야 되는데 자꾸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의심해봐라. 네 번째, 아예 신병 걸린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귀신.
무당입니다. 무당이 약 먹고 나으면 무당 왜 하겠어? 안 나으니까 운명으로 알고 받아들이자는 거죠. 예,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누가복음 13장 31절로 넘어갑니다. 시작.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이 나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서 헤롯이 당신을, 지금 헤롯이 누구를 죽이려고 그래요?
죽이고자 하나니.
예수님을. 32절에 시작. 가라사대 가서 저 그만 그만. 헤롯은 원래 직분이 뭐예요? 왕. 근데 예수님은 헤롯 보고 뭐래? 여우. 참 저런 말이 신기한 게 우리가 뭔 욕을 할 때 욕심이 아주 미련하면은 넌 왜 이렇게 미련하냐? 이렇게 안 하고 저런 곰 같은 놈. 뭐 같은 놈?
곰 같은 놈.
곰 같은 놈. 욕심이 많으면 넌 뭐 이렇게 욕심이 많냐? 그래야 돼. 저런 돼지 같은 놈. 뭐 같은 놈?
돼지 같은 놈.
약어 빠지면 너 뭐 이렇게 약냐? 저런 이 여수 같은 년. 그죠? 이 여자 저 여자 동네 여자 다 건들면 너 뭐 이렇게 여자만 보면 건드렸어. 저런 개 같은 놈. 왜 우리가 욕을 할 때 꼭 짐승을 빗대서 욕을 할까? 알아냈어. 그 사람이 욕 얻어먹는 일이 짐승의 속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아멘. 맞아요.
그 짐승의 속성이 귀신의 속성이에요.
아멘.
이건 진짜로 있었던 일인데 나주가 뭐가 유명하지?
네.
네. 나주에 있었던 뉴스도 많이 나온 겁니다. 한 청년이 6살짜리 여자애를 이불로 싸가지고 뚝방에서 성추행을 하다가 붙잡혔어. 그래도 안 되고 그럴 수도 없지만 차라리 이런 할머니를 그랬으면 그래도 안 되지만 그래도 이제 할머니는 볼일을 다 봤잖아. 야, 이 썩을 놈아 뭐 하는 짓이야 하면 되는데 저렇게 어린 6살짜리를 그래놓으면 제가 나중에 어른이 돼서 어떻게 여자 구실을 하고 사냐 그 말이야. 그러니까 틀림없이 걔 안에는 뭔 귀신이 들어있어요?
김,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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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란, 음란.
음란 귀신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할 때에는 이거 영적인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게 나타나는 게 뭐냐면 중독입니다. 중독. 중독. 아니 솔직히 뭐 명절 때 가족들 모여서 고스톱 한번 치는 걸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거를. 근데 그냥 주야장창 화투를 치니까 이거 미친 거죠. 아니 솔직히 뭐처럼 뭐 좋은 사람들 만나서 뭐 술 한잔 하는 거, 그 뭐 문제가 되겠어요 그것이. 근데 그냥 주야장창 그냥 술을 퍼먹으니까. 아 이게 중독은 약한 영의 역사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다시 32절로 갑니다. 시작. 가라사대 가서 저 여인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험하게. 자, 이제 정리를 해봅니다. 마가복음 1장은 1장이니까 시작이죠. 시작. 시작에 기도, 전도, 전도, 귀신 쫓았습니다. 누가복음 13장은 이제 끝납니다. 24장까지 있지만 십자가 수난사가 길어서 십자가복음 끝난 거예요. 근데 오늘 또 귀신 쫓아내고 뭐 고치다가 병 고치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과가 뭐냐? 예수님 일과 기도하고 전도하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제자들 귀신 쫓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전부 예수님이나 제자나 뭐 재직이나 성도나 일과가 기도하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전도하고. 근데 이 과목이 오늘날 교회에서는 거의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성경에 없는 걸 하는 것도 문제지만 있는 걸 안 하는 것도 문제죠. 그래서 요지는 뭐냐? 아, 저 과목을 우리가 찾아오자. 그래서 우리가 뭐 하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하자? 꼭 부탁드립니다. 믿고 안 믿고는 그건 그 사람한테 맡기고 우리는 끊임없이 그냥 뭐 하자? 전도하자. 그리고 이제 교회를 오면은 그걸 놔두지 말고 그놈을 뭘 하자? 그걸 또 전도하는데 그때 뭐가 나가게 돼요? 근데 여러분 놔두고 기도를 많이 하면 귀신이 튀어나옵니다.
놔두고 그냥 기도를 많이 하면 귀신이 막 튀어나온다니까. 저는 이제 제가 정미소를 했었어. 우리 집이. 정미소를 하니까 뭐하고 뭐가 많겠어요? 어?
개하고
아니. 쥐하고 새가 많았어. 낮에는 참새가 오고 밤에는 쥐가 오고. 근데 그 새가 그 색맹인가 이거 시력이 안 좋은가 봐. 그물을 쳐놓으면 그물을 못 보더만 새는 날라오다 걸려. 그러면 주렁주렁 며칠 있으면 그냥 목 따가지고 구워먹고. 근데 참새는 그렇게 잡았는데 밤에 쥐가 문제 이것들이 바글바글이야 쥐가. 그리고 엄마가 그걸 잡게 하려고 쥐 한 마리 잡으면 5원씩 준다고 밤에 알바를 했는데 이걸 쥐를 잡아보니까 이것들이 호다닥 도망가더니 꼭 구석으로 뛰더만 이것들은. 일단 모서리로 가서 막 뛰어. 그러면 거기만 때리고 오면 쥐가 와서 맞아. 그러면 이제 구멍으로 쏙 들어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잡냐? 물을 갖다 부어버려. 그러면 이제 숨 못 쉰가 튀어나오면 탁 잡아. 아, 쥐가 영리해요. 계속 물을 팠더니 이것들이 구멍을 위로 파는 거야. 물이 안 내려가게. 그건 어떻게 하느냐? 연기를 피워서 몰아넣는 거야. 뭔 얘기하려고 그러냐? 쥐가 구멍에 있어도 물이나 연기를 집어넣으면 튀어나오듯이 귀신이 사람 속에 숨어들어 있어도 그 속에 기도나 성령의 불을 집어넣으면 튀어나와요. 그러면 지금은 왜 안 튀어나올까? 기도 안 하니까. 기도 안 하니까. 그냥 놔두라니까 놔두고 튀다 뭐를 해 그냥. 기도하다 보면 막 튀어나오기 시작해. 막 튀어나와. 그러면 뭐 하면 돼? 쫓아내면 병도 낫고 문제도 해결되고. 할렐루야. 자, 6가지 얘기하고 안수했는데 첫째, 여러분이 앞으로 신앙생활할 때 꼭 명심할 게 11조 생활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11조는 헌금이 아니고 신앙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 꼭 힘들어도 새벽 기도는 하세요. 새벽 기도. 도저히 새벽 기도가 안 되면 새벽 큐티라도 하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성경을 한 장 읽고 묵상하세요. 그 성경 속에서 주는 말씀을 자꾸 듣는 그 습관을 들여놓으면 본인이 은혜를 유지해가죠. 세 번째가 주일은 꼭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무너졌다. 그 원인을 조사해 보면 제일 많은 게 주일 빼먹고 놀러 가는 거예요. 빨간 글씨 3개 붙었다고 놀러 가면 큰일 납니다. 거의 그 뒤로 뭔 문제가 생깁니다. 네 번째, 성경은 매일 한두 장이라도 좋으니까 꼭 매일 보시고. 다섯 번째, 주일날 네 번 있잖아요. 올 때마다 하나님께 만뜻 상관없어 꼭 감사하시고, 마지막으로 목사님한테 잘하시기를 바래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아멘 그러면 양이요. 근데 아이고 가재는 개편이라고.
결국에는 목사한테 잘하네. 이런 사람은 염소일 확률이 높아. 나는 목사야. 목사하고 목사는 동급이잖아. 그래도 나는 참 목사님한테 잘해. 나는 아직 뭐 내가 은퇴를 안 해서 우리 교회는 은퇴 목사님이 안 계셔요. 그런데도 우리 교회 은퇴 목사님 13분이나 계셔. 딴 데서 은퇴하면 막 우리 교회로 오시고. 왜? 내가 잘해줘. <laughs> 내가 아들보다 낫대. 왜? 요새 어떤 아들이 몇십만 원 주냐 한 달에 매달. 그지? 이거 내가 아들보다 낫대. 거기다가 또 한 달에 한 번 회식하지. 가끔 설교도 시켜주지. 돈도 주지. 돈을 줘. 그런 이분들이 나 위해서 기도할까 안 할까? 그러니까 내가 잘 될까 안 될까? 아니 나같이 유명한 목사도 잘하고 복을 받는데 여러분은 잘하고 복 받지 몰라고 빠들빠들 대들다 얻어 터지냐고 말이야. 일반 상식적으로. 네, 보세요. 성경에 진짜 미친 왕이 사울 왕입니다. 미쳤어. 사울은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해서 다윗은 사울을 안 대잖아, 손을. 놔두니까 지가 자살이 죽어버리잖아. 만약에 다윗이 사울을 죽여버렸으면 역사는 선왕 사울을 죽이고 왕 된 다윗, 이걸 부정을 끼겠죠. 이해가 되죠? 아, 그러니까 다윗은 끝까지 참는 거야. 누가 손댈 때까지. 근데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훌륭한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훌륭하고 박정희 대통령 훌륭한데, 박정희 대통령에게 결정적 약점이 총으로 세운 나라 총으로 끝났다. 그죠? 진짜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훌륭해도 그 부분은 부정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심는 대로 거두는 원리가. 나는 그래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 계속 적폐청산하는데 본인이 적폐 대상이 안 될까? 나 지금 걱정돼서 그래. 왜냐하면 심는 대로 거두는 거야. 심는 대로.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부탁드리는데 뭐만 심자? 좋은 것만 심자. 그러면 뭐만 거둬? 좋은 것. 이제 저는 대전에서 한라로 올라갈 거고 여러분은 이제 구리에서 올라갈 텐데 여러분 천국 가면 이제 주님이 놀랄 거야. 왜? 니들은 왜 이렇게 예수를 자면서 면류관이 많냐 하고 놀라면 꼭 그 얘기는 해주면 좋겠어요. 2020년도 2월 달 장경동 목사님 집회 때 은혜 받고 하라는 대로 했더니 이렇게 면류관이 많아졌나이다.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그 얘기는 꼭 좀 해주세요. 이제 오늘 이제 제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니까 봉투를 하나씩 다 들어.